반갑습니다. 영상 치우고 포지션 올리세요. 너무하네, 너무해 멘트가. 그래, 포지션 올릴게, 미안하다. 박스권 횡보를 굉장히 오래 하고 있는데 어 역시나 그게 맞았나? 두 달 전인가 올렸던 신의 계시, 그 유자차 사건 있죠? 몇 달간 횡보를 할 것이다, 이렇게 신의 계시를 받았는데 밑바닥 찍었다가 일주일 만에 싹 올랐다가 바로 하루 만에 십 퍼센트 떡락을 하면서 본전으로 회귀해버리는, 이때 조금 오바였어. 추석 시즌이었잖아요. 이렇다 할 호재도 없고 이렇게 떡상할 만한 뉴스도 없었는데 요만큼 떡상한다? 이건 개에바죠. 바로 그 다음날 떡락하잖아. 이게 맞죠? 바닥에서 놀아야 돼. 물론 여기 뭐 박스권 상단 다시 찍어줄 수도 있겠지만은 위쪽으로 못 올라와. 백 퍼센트야. 악재 뭐 해소될 건 해소됐다, 여기서 더 나올 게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금리 인상, 러시아 전쟁, 미국, 중국 경제 제재, 호시국 때 돈 푼 것들, 그런 것들 있을 거고, 이제 슬슬 좀 개도국들이 뒤져갈 상황입니다.
황천길 갔다가 살아왔으면서 키읔키읔 뭔 입을 터냐.
고작 이 정도로 뭔 황천길이야. 야, 아니 막말로다가 내가 여기까지 버텼었는데 고작 요만큼 오른 걸로 황천길이야? 내가 그걸로 후달릴 것 같아? 그렇진 않지. 바닥 찍었을 때는 플러스 뭐 십만 달러, 십일만 달러 이렇게 가긴 했더라고. 아깝긴 하지만은 나는 뭐 어차피 홀딩이니까. 이제 슬슬 개도국들 디폴트 선언하면서 뭐 달러 못 갚는다 이러면서 나라가 한두 개 망하면서 조금 더 떡락을 하면서 십 케이 찍어주고 요런 각이 나오지 않을까. 이미 뭐 베네수엘라, 아르헨티나, 튀르키예 등등 해가지고 뒤지기 직전에 나라가 많지만서도 더 뒤져야죠. 나는 뭐 대한민국이 이 정도만 버텨주는 것만 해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. 미국보다 물가 상승률이 적잖아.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지금 이더리움 팔천 달러, 비트코인 뭐 오만 달러 먹고 있고, 스토리지 만 사천 달러 먹고 있고, 아이 아픈 손가락 이클이 마이너스 삼만 달러를 때려박고 있어가지고 총 플러스 사만 육천 달러입니다. 이만 이천팔백 왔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 아니 뭐 매매 한두 번 합니까? 뭐 매매창 계속 켜놓고 이거 어 어떡하지? 팔아야 되나? 추매해야 되나? 그럴 시기는 지나지 않았나 사실? 아, 이클이 절대 안 죽네. 거래대금이 또 일 등이고 이클이 너무 잘 버텨. 이때 개떡상이죠. 이십이 퍼센트 떡상할 때 구월 오일인데 오히려 비트코인은 영 점 팔 퍼센트가 떨어졌거든. 그래가지고 아 이건 이클이 세력이 아직 살아있나 이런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일주일 동안 떡상을 할 때 이클이 떡상을 못하더라고. 이거는 숏으로 홀딩해도 되겠다 이렇게 느꼈죠. 세력이 자금이 있었으면 비트코인 요만큼 떡상할 때 이클은 무조건 요만큼 떡상을 시켰어야죠. 이건 자금이 없다라는 뜻이거든. 이클이 이거 못 갑니다. 세력도 물 타고 빠져나왔대? 음, 그래?
배우님, 구월 미국 금리 예측 대비 up인가요? 다운인가요?
영 점 칠오 올리겠지 뭐. 이러다가 갑자기 막 시불할 것 한 일 점 오 올려야 되는데 말이에요. 일 점 오는 바라지도 않는다. 일 퍼센트만 가자. 지금 뭐 영 점 칠오 올리고 이지랄 할 때가 아니야. 지금 개도국들은 디폴트 간다니까. 가난한 나라는 이미 뒤졌어. 이거 회생 불가야. 이번 달 예측한 대로 나왔네 이지랄하면서 또 롱 나오는 거 아니야. 아, 그니까. 아 씨발 그게 걱정이다. 또 그럴까봐. 정확하게 보고 계시는 구월에 이번에 에프오엠씨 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비제이 파월입니다. 금리 인상 발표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예상하신 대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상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은 와 역시 예상한 대로 나왔다. 얘들아 가자. 지금이니 롱이다! 롱으로 가자! 이지랄 할 거 아니야 또. 이상한 대로 나오면은 롱이야? 이렇게까지 금리를 많이 올린 적이 없잖아요. 물가 상승률이 지금 뭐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이지랄하고 있는데 실질적인 물가 상승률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넘잖아. 근데 씨발 이게 왜 롱이냐고. 이러니까 개미들은 침팬지 소리를 듣는 거야. 진작에 한 요정도 찍었어야 된다니까. 난 이 전세계인들이 내 방송을 좀 다 봤으면 좋겠어. 이 멍청한 침팬지 놈들. 애매하게 뭐 이십 케이에서 시작하고 삼십 케이에서 자 여러분 바닥 나온 것 같네요. 시즌삼 갑니다. 출발! 말이 안 되잖아. 다 알고 있잖아. 전재산 숏을 쳐 박으세요 좀. 전세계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숏을 잡은 다음에 오케이까지 쳐 찍은 다음에 다같이 쳐먹으면 되잖아. 이러면 뒤질 때까지 평생 출발 안 한다니까? 대우야 네가 업비트 시트 다 빼서 숏 박아라. 영 점 일 센티미터도 안 움직여 이씨. 내 전재산에다가 포르쉐 다 팔고 그냥 은행 대출에다가 레버리지 백 배 다 땡겨서 숏 박아도 영 점 일 센티미터 움직이냐? 이런 씨발. 이건 바닥 찍어야 돼. 사람들 안 사. 지금 거래대금 없잖아. 바닥 찍어야 올라간다니까. 그것이 바로 세상의 만물 이치거늘.